네.
엄마 다. 이거 엄마 매운 거 못 먹어.
아니야, 먹긴 먹는데 지금 주무세요. 주무세요.
맛있다, 없다.
떡은 안 먹고 난 괜히.
떡 못 먹겠다.
그럼 남기면 되지. 거기다 다 줘.
그랬어.
거기다 다 주냐고.
난 이거 처음 먹는 난 잘 안 먹거든.
안녕하세요. 짠.
먹을 고기는 별로 없다고. 뭐, 이 치킨 한 발이냐고. 아이고. 한 점 먹는데 이게 한 발이냐고.
응.
턱도 안 먹어.
퍽퍽한 살이 아니야. 이건 퍽살이 아니라고. 먹어봐.
알겠어.
퍽살 아니야, 먹어봐.
이거 봐, 이거 볶음.
응, 맞아. 그런 거야. 이렇게 이런 거 먹어야지. 갔어. 자기 빨리 먹고 피곤해 잘라고 푸파한 거 같아.
한 발이 먹고 갔어요, 금방.
한 번 혼자 다 먹었어. 순살.
떡만 여기 몇 개 해놓고.
떡만 우리한테 주고. 떡만 주고 살 혼자 다 먹었어. 한 마리.
없어, 이 반잔단.
먹고 더 자르면 되지. 쟤 주지 마.
미안해요, 우리 끓여 먹어서. 난 처음 봤어. 이렇게 이런 거 왜 하냐. 아빠는 그냥 튀긴 게 낫다.
난 이게 나.
맛도 하나도. 차라리 통닭 돌아가는 거, 그거 사먹니나. 왜 꼭 돌아가는 거.
그 옛날 그건가 봐. 옛날 그거.
있어, 여기 있어.
아, 있는데 그거보다 이게 더 맛있어.
하나서 예민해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아니에요. 아버지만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면 됩니다. 아버지 고기 많이 드셔야 안 아파요.
네, 감사합니다.
하나 더 따라야 돼.
와, 뭐 두 잔도 안 나와.
안 나오지, 지금 몇 잔 나온 거야.
응.
컵이 큰데.
컵이 아니라 두 잔도 안 나와. 이거 얼마나 늘었어. 이거 두 잔도 안 나와. 이게 반 잔도 안 나왔어, 야.
응?
아까
나 죽으려니까 안 죽으려서 줘.
한 잔 채 없었네. 한 잔 이빨 참 없어. 맥주컵에. 따라봐라, 그지. 저 잔에도 안 찰 건데. 이거 한 번 갈수. 안 차.
하나 더 따.
막걸리 여기 딱 두 잔 나와.
이것도 똑같아.
응?
이것도 두 잔밖에 안 나와. 이것도 두 잔밖에 안 나온다.
두 잔, 두 잔 안 나오잖아.
막걸리랑 똑같다고.
여기 조금, 아니,
이게 작아서 그래. 같은 걸로 하면 두 잔 나온다고. 이 잔에 두 잔 나온다고.
이거 있는데 따랐잖아.
있는데 다른 게 아니고 이거 다른 거라고. 이거 따랐는데 두 잔도 안 나온다고. 두 잔 나.
남은 거 아니야?
뭐 남은 거야.
됐어. 먹어. 몇 떡은 안 먹냐, 이거.
짠.
뭐 지금 술 먹을 시간 아니니까. 10시, 11시부터 짠잖아.
지금 10시야.
맨, 일갔던 저녁 먹기로
지금 10시라고. 떡을 왜 안 먹어? 난 떡 좋아하는데. 이거 살 먹어.
야, 또 내가 아까 한 번도 있는 치킨 먹어본 적이 없어. 배워서 뭐 사다 먹어. 오늘 저녁에 처음 먹어. 맥주 한잔.
이거 소스 있지? 소스에 밥 비벼 먹으면 맛있어. 매콤해서.
어쩔 수 없이 식기들도 닭도리탕 집에서 나니까 닭도리탕이나 백숙 닭
사람마다 입맛 틀리니까.
10,000원이나. 아빠는 콜라.
난 먹어, 나도. 난 콜라 먹어.
이제 우리 병원이 우리 아들은 이거 잘 먹어. 한 발씩 먹고 들어. 나는 이거 한 점 두 점밖에 안 먹어. 맥주 먹는데 이 조금 먹는 거지 안 먹어. 맥주 없으면 안 먹어요.
아,
아이고,
하나서 예민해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아버지도 건강 생각하셔서 술 약주로 조금만 드셔요.
네, 예. 감사합니다. 약주가 먹는 게. 맥주 한 잔 먹니 콜라요. 앉아. 앉아. 기다려.
치킨 맛있어. 맛있어. 매워.
하나도 안 맵게. 안 매? 청양고추 몰라.
난 매워.
안 매, 하나. 냉탕.
아빠 입맛하고 나하고 틀려.
냉탕인데. 여기 불닭도 안 먹어봤냐?
그거 틀려. 불닭맛하고 이 맛하고.
이게 뭐 불에다 구운 것 같다.
구운 거야.
어?
숯불에 숯불.
아, 뭔가 불에다 뭐 구웠어.
숯불 치킨이라고.
이거 딱 조그만 닭다리.